안녕하십니까, 선생화담입니다. 오늘 제가 토론회를 방금 봤기 때문에 추가 동영상 한번 또 올리고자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역학기초 2일 완성반을 모집을 했는데 참 열화와 같은 성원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뭐 제가 확신하건대 역학기초를 일단 2일에 걸쳐서 도대체 이 명리학 전체에 어떤 것이 있는지 그 큰 틀만 제대로 배우시고, 그리고 배운 걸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좀 습득을 좀 하면은 돌아와서 어느 정도 명리학의 기초는 좀 알게 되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clears throat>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독학으로 하셔도 되고요. 한 6개월 정도 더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철학관을 차릴 거 아닌데면은 그 정도면 뭐 어느 정도 기본기가 거의 잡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저희가 독학으로 거의 한 20몇 년 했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기초 19 강의 내용 자체는요, 저한테는 한 2, 3년 걸려서 제가 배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독학을 하게 되니까 큰 흐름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입을 했다. 근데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다 어느 정도 이제 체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주 알기 쉽게, 그리고 아주 신속하게 가장 중요한 그 핵심만 제가 강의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 막 이렇든 저렇든 여러분들이 이 호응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자, 오늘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여러분들 안철수 사주를 한번 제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철수. 안철수가 어떤 사주냐면요, 임인년, 임인월, 을미일생이에요, 여러분들. 을미일생. 오늘 제가 안철수 얼굴 봤는데 정말 확 짜증나더라고, 그냥. 어? 그냥 막 그냥 부시고 싶어요. 안철수 얼굴 보면 딱 순간에 너무 기분 나쁘고요. 그리고 그 인상이 왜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웠던 스크루지 영감 있지 않습니까? 그 스크루지처럼 너무 욕심 많아 보이는 거야. 한마디로 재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 이 마당에 자기가 양보를 해야죠. 김동일 박사 말대로. 양보를 해야지. 어? 자기가 거기다 요구권을 걸고 그렇게 욕심 부리면 안 되지. 응? 응? 별로 뭐 똑똑하지도 않던데 보니까. 오로지 그냥 돈에 대한 탐욕스럽게, 돈에 대한 탐욕이 있기 때문에 돈을 번 건데 그거를 정치로 대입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안철수가 틀림없이 그 윤석열에 대해서 좀 과한 요구를 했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제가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이준석 같은 인간들을 쳐내서 쓸데없는 자극만 익히지 않았더라면은 안철수가 단일화를 그렇게 노할 명분도 없고, 그리고 벼랑 끝 전술을 구사해야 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가 벼랑 끝 전술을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우리들을 인질로 해서 우리들을 인질로 해서 윤석열 상대로 벼랑 끝 전술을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며칠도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이 안철수의 왜 이렇게 오늘은 제가 탐욕스러운 스크루지 같은 느낌을 받았냐 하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게 뭐냐면, 토론 내용을 여러분들 그동안 쭉 한 4차례 지금 봐왔는데, 지지율과 토론 내용이 과연 연관성에 대해서 좀 약간 의문이 가요. 저는 다 그 소리 그 소리거든. 뭐 딱히, 예, 딱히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멋있고 이래서 이 뇌리에 있어서 그 사람을 찍을 것 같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이 그 멍청한 거 봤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막 그냥 횡설수설하는 거. 반면에 그래도 유승민이나 이런 사람들 똘똘하게 말을 잘했잖아요. 그렇지만 선거는 어떻습니까? 그 터무니없이 엉터리로 막 대충대충하고 막 헛소리하는 문재인이가 대통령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서구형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서구하고 좀 틀린 것 같아. 예? 구조가. 미국에서는 케네디와 닉슨과의 그 TV 토론에서 케네디가 워낙 신선해 보이고 젊어 보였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해도 닉슨이 유리했다가 텔레비 토론에서 완전히 뒤집어진 거거든요. 케네디 쪽으로. 근데 우리는 제가 오늘 보니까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이 참 말 못한다. 그리고 좀 비겁하다. 그러니까 항상 심상정 씨한테도 그렇고 윤석열 씨한테도 그렇고 자기가 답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불리해, 이 답하면. 그러면 딴소리 하는 거야, 딴소리. 예. 그리고 지부도 그랬죠, 여러분들. 제가 동영상에서 뭐라고 그랬느냐면, 이재명이는 당선이 되기 위해서는 좌파 우파 가리지 않는다. 박정희 전 대통령 칭찬하고 이승만 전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이다. 자기 사상이 없다고 얘기했는데 오늘 자기 입으로 그러더라고. 어? 저는요, 좌파나 우파나 뭐 어쩌고 저쩌고. 그쵸? 여러분 들으셨죠? 그게 이재명입니다. 진실성이 1도 없다 이 얘기야. 근데 오늘은요, 그 안철수가 정말 확 그냥, 예, 그 인상 더럽더라고요. 마치 그 여러분들 그 스크루지 같은 느낌을 워낙 받았거든.
여러분 잘 아다시피 제가 또 명리학을 하니까 이 사람 사주를 하니까 그런 생각이 더 드는 모양이에요. 그냥 오늘 그 얼굴 쳐다보기 싫어갖고 아, 짜증 확 나더라고. 또 오늘따라서 유별나게 또 윤석열 상대로 계속 뭘 질문하더라고. 속 좁게. 이 안철수라는 인간이 왜 태어나서 <clears throat> 돈이나 벌면 됐지. 쓸데없이 한국 정치사에 뛰어들어가지고 계속 자경화에 한몫을 한 거예요. 그 양심도 없나? 나 볼 때는 양심도 없는 거야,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안철수 사주 보면은 제가 왜 스크루지가 되는 그 이유가 있어요. 이 사주는 스크루지 사주, 스크루지 사주다. 물론 옛날도 그렇게 생각했지만은 그래도 양심이 일말이라도 있다면은 김동희 박사 말대로 자기가 대의를 위해서 나라의 국민의 앞으로를 위해서 정외체를 하기 위해서 양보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시면은 욕심 부린 거야, 제가 볼 때. 욕심 부린 거야. 그러면서 핑계는 이제 이준석인데, 물론 이준석도 잘못했어요. 예? 왜냐하면 욕심 부리고 싶은 데다가 구실을 자꾸만 주잖아. 그 양아치가. 그렇죠? 아, 이준석 같은 인간들. 와, 정말 보기 싫어. 그래서 제가 윤석열한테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 김종인 이준석 쳐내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참 그 이준석이, 어? 결국은 사고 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전대웅 선생님이 있듯이 내가 어떤 대사를 도모하고 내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찝찝한 게 딱 있을 때 쳐내야 된다. 쳐내야 된다고 꼭 명심하시고, 그리고 나의 동업자, 나의 중요한 직원의 사주는 꼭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인성이 그 사주를 봤을 때 그 인간의 인성이 절대 틀리지 않거든. 예, 안철수 사주 보면요. <clears throat> 우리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인목과 미토, 다시 말해서 월지와 일지인데, 에? 월지가 인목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인목이 을과 인목이 같이 있으면 고집이 세요. 고집이. 거기다가 제가 싫어하는 인수가 천간에 두 개나 있어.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게 두 개가 있으면 뭐냐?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문재인처럼. 그러니까 사업을 해야지. 신중하게, 사업을 해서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면요, 자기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다? 문재인처럼 천간에 뜬 두 인수가 결국은 자기밖에 모른다. 앞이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앞이 안 보인다. 자기밖에 모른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일밀생인데 을목의 편재가 바로 미토예요. 그래서 편재가 있는 사람들이 사업을 해야 되거든, 반드시. 왜? 편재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일을 투자하면 열을 먹고 싶어하는 마음인 거야. 정재는 뭘 말하냐면요, 내가 한 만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가 사주에 편재가 있다, 안철수 사주에 편재가 있다는 건 뭐냐면 내가 기여한 거에 10배를 먹고 싶다는 욕심쟁이인 거예요. 그게 바로 편재라는 거야. 근데 이 편재가 어디에 있냐, 위치가 바로 일지 편재라는 거예요. 일지 편재.
그러니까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엔 몰라도 나름대로 안철수가 많은 욕심을 부렸을 거다. 우리를 인질로 해서, 정권교체를 인질로 해서 욕심을 부렸다 생각합니다. 참 터무니없는 인간이에요, 이 인간. 좌파들한테 그렇게 바보처럼 다 양보해놓고는 진짜 결정적인 이 순간에 이재명같이 정말 싸한 인간이 대통령 될지도 모르는 이런 순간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욕심을 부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건 왜 그랬느냐? 바로 목국토로 편재가 발달해서 그래요. 여러분들 제 동영상 쭉 과거 동영상 보시면은 뭐 곽상도, 박영수 등등 하면 다 재가 발달돼 있어요. 조국도 그렇고 문재인도 그렇고 다 재가 발달돼 있습니다. 재가 발달한 인간들은요, 자기밖에 모르요. 자기밖에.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중에 재 발달한 분들은 좀 기분 나쁘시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재가 발달하면 뭐한다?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사업을 하고. 정치 안 하면 돼. 그러니까 사주 따라 우리가 직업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사주에서 재가 발달하면 뭐한다? 사업을 하고 그다음에 뭐 머니메이킹 한다면 분명히 부자가 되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뭐 해야 된다? 정치하는 사람 가급적 재가 약해야 돼요. 그래야지 돈 벌려고 안 한다는 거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 이런 분도 있어. 제가 무관하니까. 근데 무관사주의 장점 뭐냐면요. 예술인이라든가 사업가라든가 전문가 또는 엔지니어링 이런 쪽은 무관이 훨씬 나은 거야. 어설픈 관보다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완전히 이 사주가 뭐다? 을미일. 그래서 편재 미토를 깔고 있고 옆에 인목이 있고 천간에 인수가 있어가지고 자기밖에 모르는 욕심 많은. 왜 욕심 많냐? 내가 투자한 거 10배를 먹고 싶으니까. 욕심 많은 스크루지 영감이다. 오늘 안철수는. 예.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 이 동영상을 안철수 지지하신 분들은요, 손절 치시고. 왜냐하면 안철수가 좋고 나쁜 문제가 아니야. 정권교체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정권교체가. 근데 안철수가 단일화 안 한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안철수 지지를 처리하시라는 거예요. 왜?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안철수가 단일화 안 한다면은 이 안철수라는 인간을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절대로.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